자, 오늘 요나단 페라자의 한국행 트윗이 떴습니다. 이거 누구의 트윗이냐면 현지 기자의 트윗이었어요. 어디 현지냐? 이게 지금 요나단 페라자가 베네수엘라 윈터리그에서 경기를 뛰고 있거든요. 스무 경기 정도 뛰었는데 거기서 이제 한국행 계약이 확정이 되었고 마지막 경기를 치르고 이제 한국 도장 찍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발칵 뒤집혔죠. 여러 가지 기사화된 상황이고요. 요나단 페라자는 이천이십오 시즌 트리플 A에서 뛰었어요. 피씨엘에서 뛰었고 엘파소라는 팀에서 뛰었고요. 그리고 윈터리그에서 스무 경기 정도를 뛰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이제 기사가 나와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러고 나서 나온 소식에 의하면 한화 혹은 키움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확정된 부분은 없어요. 오피셜로 뭐가 나온 부분은 없는데 보통 이 정도의 현지 기자의 트윗이 나올 정도면 한국행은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요나단 페라자가 이천이십사 시즌 케이비오 리그에서 한화이글스에서 사실은 이제 유월 정도에 펜스에 부딪히는 부상을 입은 이후에 타격 페이스가 많이 저하가 됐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뭐 그래서 결국은 재계약을 따내지 못했었고 수비에서도 아쉬운 모습이 많아서 막 지명타자로 나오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천이십오 시즌 어떤 모습을 보여줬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리플 A에서의 성적 백삼십팔 경기를 뛰었고요. 타율은 삼 할 칠 리, 오피에스는 영 점 구공일 역시나 좋았습니다. 열아홉 개의 홈런을 때려냈어요. 사실은 페라자가 뛰었던 트리플 A, 피씨엘 여기는 나름 대단히 타고 투저 리그예요. 그래서 타격 성적이 보통 좋습니다. 네, 페라자 선수가 오기 전, 그러니까 한국, 어, 케이비오에 오기 전인 이십삼 시즌 트리플 A의 성적보다는 좀 좋아진 부분이에요. 요 페라자의 기록들이 말이죠. 백이십오 개의 삼진을 당했고 칠십사 개의 볼넷. 요 볼삼비는 사실은 케이비오 리그에서의 볼삼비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뭐 요 부분에서 공을 잘 고르는 부분이 많이 개선이 되었다라고는 볼 수 없어요. 근데 페라자는 원래 볼넷 출루가 나쁘지 않은 선수예요. 우리가 이제 뭐 리베라토라든지 플로리얼 선수의 볼넷, 에, 얻어내는 능력을 봤을 때는 그렇게 볼넷을 아주 많이 얻어낸 건 아니거든요. 리베라토 선수가 물론 이제 임팩트 있는 볼넷들이 있었지만 페라자 선수는 그래도 공을 조금 보는 선수였습니다. 물론 이제 후반기에 들어서 떨어지는 공의 헛스윙 비율이 굉장히 높아지면서 삼진 퍼센테이지가 높았죠. 리베라토와 비교를 해보면 페라자의 삼진 퍼센테이지가 월등히 높았던 것도 사실이고요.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페라자 선수가 한화이글스에 온다고 지금 확신을 할 수는 없습니다. 뭐 요 정도 기사 가지고 한화이글스가 페라자를 다시 영입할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여러 가지 변수들이 굉장히 많은데, 만약에 페라자를 영입한다라고 한다면 어떤 심산일까? 그건 아마도 중견수 외국인은 이제 포기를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리베라토 선수를 중견수로 썼지만 리베라토가 중견수 수비를 하기에는 중견수 수비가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었다. 그리고 공격력에 있어서의 고점이 높지는 않다. 물론 시즌 전체 기록을 놓고 보면 리베라토가 페라자보다 위입니다. 최근 한화이글스에서 뛰었던 선수들, 어떤 선수들과 비교를 해도 리베라토의 공격 지표가 위에요. 하지만 리베라토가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일 때, 그리고 좋았을 때가 시즌 초반, 그러니까 리베라토가 국내에 와서 초반에 좋았던 성적들이 다 몰아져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그런 부분에서 리스크를 감지를 했을 수도 있죠. 이 선수의 고점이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거는 뭐 야구를 많이 보신 분들은 다들 뭐 느끼시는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아주 엄청난 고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는 아니다. 다만 이제 페라자는 굉장히 어린 선수죠. 어린 선수고 점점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또 기대를 했었고, 이천이십사 시즌에 그런 모습을 기대해서 영입을 했던 선수고, 실제로 보여준 고점의 파괴력 자체는 어마어마했습니다. 이 선수가 삼월, 사월에 보여줬던 폭발적인 모습은 리그 최고의 타자의 모습이었거든요. 물론 이제 평균 회귀에 수렴하는 모습이 있었지만, 그래서 이 페라자 선수를 영입을 한다라고 하면 박해민 선수를 중견수로 영입, 혹은 신인 오재원 선수를 중견수 카드로 낙점을 했기 때문에 코너 외야를 구하는 것이다 라고 이제 유추를 해볼 수 있겠죠. 장타력이 있는 페라자이기 때문에 이 선수를 코너 외야로, 수비가 좋아졌는지는 사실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트리플 에이 경기를 매번 라이브로 볼 수가 없으니까. 수비 지표도 아, 사실은 이제 세이버메트릭스가 아무리 발전을 해도 트리플 에이에서의 수비 지표가 정확히 표현이 되지는 않기 때문에 이 선수의 수비가 좋아졌는지는 아마도 현지에 파견된 스카우터들만이 눈으로 파악할 수 있었겠죠. 만약에 정말로 한화이글스가 이 선수를 영입을 한다면 일 년 사이에 코너 외야수로서의 수비력이 그나마 조금 진전이 됐다 정도로 평가를 한다면 이 선수를 영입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적어도 이십사 시즌에 보여줬던 코너 외야는 사실은 진짜 눈 뜨고 보기 힘들 정도였거든요. 뭐 젊은 선수니까 뭐 수비력이 보강될 수 있다라는 기대 정도는 할 수 있겠죠. 이글스 티비를 통해서 오재원 선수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청백전에서 삼 안타를 치기도 했었고, 이 선수가 프로에서 보여줘야 되는 무대에서의 캠프 때 청백전이기 때문에 신인 선수에게는 부담이 좀 될 수 있었는데, 막 기습 번트를 대는 모습이라든지 컨택을 만들어내는 모습에서 저는 이 오재원 선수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서, 무엇보다도 삼 안타를 친 것도 중요하지만 내용이 되게 좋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보여주는 이 선수의 자신감 있는 모습, 전혀 주눅들지 않고 캠프에 임하는 모습에서 아마도 눈도장을 찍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지금 입지가 주전 확보가 되지 않은 선수들은 마무리 캠프에서 좋은 인상을 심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오재원 선수는 이미 지금 마무리 캠프에서의 평가도 굉장히 좋다고 하고 내년 시즌 직전감으로서 쓸 수 있는 가능성을 충분히 엿볼 수 있다라는 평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뭐 외부 영입을 해서 중견수를 영입할 수도 있고 그 중심에는 이제 박해민 선수가 있겠고요. 근데 이제 정수빈, 아, 정수빈 선수가 아니죠. 조수행 선수죠. 두산의 조수행 선수가 두산과 자팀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저는 속으로 사실 어, 조수행 선수를 혹시 영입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그거는 아니게 됐습니다. 자팀과 계약을 하게 되면서. 그래서 박해민 에프에이는 아직은 열려있는 상황이니 박해민 선수를 영입해서 중견수로 쓰고 장타툴이 있는 페라자 선수를 코너 외야로 쓰려는 심산인가라는 생각 정도가 드는 뉴스였다. 혹은 신인 오재원 선수가 워낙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직전감으로 가능하다는 판단을 내릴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페라자 얘기, 얘기였고요. 저는 또 한 명의 기대주 얘기를 조금 하고 싶은데요. 이천이십이 년 드래프트인 유민 선수예요. 문동주 드래프트 때 뽑혔던 선수죠. 사실 윤동희 선수라는 좋은 야수가 있었지만 뽑지 않고 이 유민 선수를 뽑았던 이유는 툴이 너무 좋기 때문이에요. 장타 툴이. 네, 이글스티비에서 하이라이트를 보여줬던 청백전 영상을 보면 이 유민 선수가 타격 폼이 굉장히 좋아졌더라고요. 이 선수는 문제점이 뭐였냐면 툴은 굉장히 좋습니다. 장타력을 갖춘 선수고 공이 배트에 맞으면 굉장히 멀리 나가는 선수예요. 스윙 궤적이 굉장히 아름다운 선수인데 타격 폼이 계속 바뀌. 그러니까 뭐냐면 야수편, 타자편 김서현 같은 느낌이었어요. 물론 실링 자체는 김서현이 더 좋지만, 근데 이 선수가 최근의 모습들을 보면은 타격감이 좀 정립이 됐고 기본기가 좀 부족했던 선수인데 그런 부분이 군대도 다녀오고, 물론 현역을 다녀왔지만 군대도 다녀왔고 이 군에서 좀 숙성을 시키면서 그런 부분이 많이 좋아졌고 마무리 캠프에서 평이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유민 선수는 우리가 이름을 조금 기억해 두시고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현민 같은 선수들이 있잖아요. 그런 선수, 안현민도 사실 아주 상위 라운더의 지명 선수는 아니었잖아요. 근데 워낙 툴이 좋고 몸이 좋은 선수인데, 물론 몸집을 더 키웠지만 이런 식의 포텐 있는 선수들이 이 군에 있는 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는 나이가 조금 든 김인환, 권강민 이런 선수들에게 기대하기보다는 요런 어떤 어린 선수 중에 터질 수 있는 포텐을 가진 선수들에게 눈이 좀 가요. 근데 이 그 중에 한 명이 유민 선수거든요.
그래서 이름을 좀 기억해 두십시오. 이 선수는 로또예요. 그러니까 터지면 크게 터질 선수. 근데 이런 선수를 잘 성장시켜서 홈런 타자로 성장시키는 게 쉽지는 않겠죠. 아무튼 요 이름 정도는 한번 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페라자 소식으로 좀 떠들썩하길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에 배달 떡볶이가 솔직히 너무 비싸다고요. 한 이만 원 막 삼만 원 막 이렇게 되는데 한 봉지에 오천 원이 안 됩니다. 배송료를 포함해도 네, 퀄리티도 보장이 된다. 이거는 이따가 먹으면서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종류도 국물 떡볶이, 짜장 떡볶이, 마라 떡볶이. 요즘에 마라탕이 또 인기인데 가성비가 정말 좋다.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세 접시가 <laughs> 만 이천 원이 안 돼요. 오리지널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대로다. 짜장 떡볶이 매니아층 있잖아요. 음, 맛있다. 그리고 요즘 대세 마라맛. 저는 마라탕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와, 저는 이게 대박인 게 보통의 마라맛을 표방을 하면 흉내만 내거든요. 이거 정통적인 마라맛이 딱 스며들어 있어요. 저는 그렇다 치는데 그러면은 어른분들 입맛은 어떨지 육십 대 저희 장인어른 한번 모셔봤습니다. 아버님 여기 오리지널 떡볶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이니까 그냥 요거는 짜장 마라 음, 냄새가 확 납니다.
<laughs> 마라, 마라 맛이.
음, 여러분 걱정하지 말랍니다. 너무 맛있어요. 음.
<laughs> 너도 한번 먹어볼래?